지난 오일 환경의 날을 맞이해 청량리역 광장에서 지구를 지켜라 탄소중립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생활 속에서 탄소중립을 실천하는 법을 알리고 직접 폐자원을 재활용해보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당일 행사에서는 다양한 교육 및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탄소중립 정책교육 프로그램으로는 이엠 발효액 무료 보급, 카페 속 환경보호 실천법 등이 진행돼 다양한 환경정책을 알렸습니다. 한편 체험부스 프로그램으로는 버려지는 커피박을 활용한 다육이 화분 만들기, 빈 용기를 가져오면 세제를 담아주는 리필스테이션, 바다유리 목걸이와 같은 업사이클링 공예 체험이 준비돼 재미있고 실용적인 환경보호 수단을 알렸습니다. 구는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 탄소중립 미래도시라는 구의 비전을 더욱 확고히 하겠다며 앞으로 펼쳐질 다양한 정책에 구민분들의 많은 관심을 바란다고 전했습니다.